자, 오늘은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물건입니다. 아주 모던하고요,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단독주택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경기 광주 신현동에 나와 있는데요. 어, 신현동 중에서도 위치가 좋습니다. 어, 버스 정류장은 도보 이, 삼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시겠고요. 바로 주변에는 대형마트 두 개가 딱 있으니까요. 어, 생활 인프라 가득 누릴 수 있는 위치적인 장점이 분명히 있는 곳입니다. 지금 현재 지상형과 벙커형 주차장 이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 어, 샘플하우스를 보시고 맞춤 시공이 가능하다는 거, 이것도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공간과 개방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두 세대 거주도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층에 마스터룸 하나, 이 층에 마스터룸 하나 이렇게, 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을 모시고 거주를 하셔야 되는 신혼부부에게도 적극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의 토지 용도는요, 계획관리로 되어 있고 총 면적이 팔십육 점 일이 평, 그리고 연면적은 일, 이 층 구조로 해서 오십육 평 구조로 갖추고 있습니다. 기반시설도요, 도시가스 들어옵니다. 그리고 상수도 오폐수까지 직관입니다. 아주 좋은 거주 환경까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상형을 보시면은, 어, 분양가가 십억 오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십억에 딱 걸터 앉은 요런 분양가 중에서는 아마 베스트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는 벙커형 타입이 있어요. 요거는 십억 구천, 딱 골조비만 플러스 시켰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요, 하단에 더보기란에 기재를 해 놓을 테니까요. 어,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부터, 어, 집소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자, 오늘 보실 단독주택 도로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총 일곱 세대로 조성 계획을 갖추고 있는데요. 어, 지상형과 벙커형 타입 요거 두 가지가 있고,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의 샘플 하우스를 보시고요. 맞춤 시공까지 가능합니다. 이것도 충분히 유념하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재밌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도로는 지금 현재 육 미터인데요. 전면 공지를 이 미터씩 띄웠습니다. 그래서 집과 집 사이는 약 구 미터에서 십 미터 도로폭이 확보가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제 오른쪽에 보이는 이 타입이요, 어, 벙커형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집도 굉장히 웅장하고 나중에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 층고와 개방감이 상당히 좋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보실 타입은 지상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영상에 앞서 한창 공사 중이니까 약간 어수선한 점이 보이더라도 깊은 양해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타입은 정말 웅장하게 이렇게 쫙 펼쳐져 있죠. 어, 여기는 아쉽게도 이렇게 주차 공간이요, 음, 바깥으로 해서 두 대 충분히 가능하시고, 조금 메인이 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부로 주차가 가능한데, 자, 요 주차 공간에 문이 자동 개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닫았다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모컨이 두 개가 제공이 되는데 차 안에 놔두셨다가 리모컨을 한번 탁 누르시면 이렇게 개방이 쭉 되는 형식의 자동 개폐형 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대 정도는 바깥으로 주차를 하시더라도 앞집의 주차장과도 회차 구간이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공간이 제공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시면은, 음, 주차 공간 한 대 정도는 충분히 널찍하게 가능하시고요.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 기반시설 상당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어, 이렇게 부동수전이 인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현관 입구고, 이쪽 공간이 널찍하게 만들어서 여기 화분 같은 거, 뭐 자전거 같은 거 이렇게 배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 담벼락은 여기 조적, 조적 시공이 됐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현관 공간이 꽤 좋아요. 양쪽으로 신발 수납장이 딱 만들어서, 어, 신발 수납 염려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여기는 앉으셔가지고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까지 미리 확보를 해놨습니다. 현관으로 딱 들어왔는데 이 공간이 굉장히 아늑해 보인다는 기분이 들고요. 자, 중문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집을 보면서 디자인이나, 어, 레이아웃 그리고 모던한 공간을 생각을 하시면서 봐주시면 아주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일 층에 마스터룸이 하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계단실과 게스트 화장실 이렇게 있는 구조고, 요 계단이 석축 구조로 딱 되어 있습니다. 두 계단 딱 내려가시면 여기에 주방, 홈바 그리고 다이닝 공간 한번 턴을 해볼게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널찍하고 예쁘고, 어, 층고가 상당히 개방성이 좋은 거실 공간으로 이어지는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미지가 상당히 널찍하고 개방감이 돋보이는 공간이고 상당히 모던하게 잘 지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 거실 공간 또한 모자람이 전혀 없습니다. 일단 바닥부터 말씀드리게 되면은 육백에 천이백짜리 어, 포세린 타일로 만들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살짝의 브라운 톤의 느낌이 나는 전체적인 이미지 공간도 볼만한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벽면 마감과 천장 마감이 발 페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약간 패브릭의 느낌이 나는, 그래서 조금은 더 아늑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공간 이미지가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천장 공간도 상당히 높아요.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야, 약 삼 미터 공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느끼시기에도 야, 상당히 공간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트 월 공간도 상당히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티비가 약간 작아 <laughs> 보일 정도인데 한 팔십오 인치 이상을 배치를 하시더라도 충분한 공간 잘 나와 있고, 어, 천장 디자인도 예쁘죠. 어, 공간이 층고가 좋은 공간에 실링팬과 양쪽으로 해서 시스템형까지 딱 배치가 됐고, 조명 공간도 상당히 많이 신경 쓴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정말 모던한 공간의 연출 디자인이 돋보이는 그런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도 저 전체 창을 냈습니다. 전체 창이 냈고, 지금, 어, 향이 약 남서향 정도로 이렇게 딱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커튼은 전동 커튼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어, 옵션으로 제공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 전동 커튼을 탁 열게 되면은 우리 집에 아늑한 테라스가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 교회 깔리다 보니까 널찍한 정원은 나오지 않지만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은 합성데크로 이어진 이런 레이아웃이나 공간감은 상당히 꽤 괜찮다. 어, 전원주택에 큰 정원이 부럽지 않다. 이렇게는 느껴지고 있고, 앞에 조금 보이는 게 어수선한 건물들이 조금 보이긴 합니다. 여기는 공장 같은 게 아니고요. 원단 보관실이라고 하니까요. 소음 같은 거는 전혀 느껴지지 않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잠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이렇게 거실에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정원 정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타나는 것 같고, 이쪽에 데크의 폭이 상당히 좋아요. 한 사 미터 정도 폭이 나와 있고, 여기가 칠 미터 삼십 나오거든요. 여러분 어떠세요? 어, 칠 미터 삼십에 사 미터 정도 나오니까 충분히 사용 가능한 공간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혜택을 드리자면 원하시는 쪽에 이쪽에 어닝을 하나 설치를 해 드릴 거예요. 어닝을 설치를 하시면은 이쪽에서도 테이블 두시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제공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sunroom을 제작해서 나중에 sunroom을 만드시겠다 하면은 데크 끝까지 내시면은 아주 예쁜 공간이 또 하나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렇게 지붕이 살짝 보여요. 어, 보관, 보관 창고예요. 어, 요것 때문에 이 집을 선택하기를 약간 꺼려한다, 약간 아까운 생각 정도는 드는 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롱 브릭 타일로 만들었습니다. 어, 브라운 톤이고요. 지붕은 박공 형태의 징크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에서 보는 그런 개방감도 상당히 우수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저는 다시 들어가서 마저 실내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공간은 다이닝 공간과 주방 공간인데요. 여기서 이어지는 레이아웃이 상당히 제 눈에는 모던한 디자인이 정말 예쁘게 보이는 공간이고, 그리고 색감과도 상당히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쁜 식탁 등이 이렇게 비추는 아래쪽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 인용, 팔 인용 식탁 마음껏 배치하시더라도 동선에 전혀 지장이 없고요. 자, 다음은 어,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로 딱 해서 동선이 좋고, 어, 대리석 톤의 이런 상판도 상당히 멋들어지게 만들어져 있죠. 조리 공간 상당히 넉넉합니다. 어, 진짜 대면형으로 가족들 얼굴 보면서 티비 보면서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상당히 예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 간단한 식사들은 여기 바의자 두시고요. 여기 널찍한 공간에서 식사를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채광이 한껏 들어오는 널찍한 반창이 요 주방을 쫙 비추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사각 싱크볼, 수전 모자람 없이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인덕션도 있죠. 이쪽에 당연히 후드가 들어가 있을 거고, 그리고 도장면과 이 색깔을 맞춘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이 공간이 잘 어울리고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자, 냉장고는 세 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한 개만 열어볼게요. 여기에 김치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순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강파오븐 렌지 배치가 되어 있고요. 홈바가 또 마련되어 있네요. 홈바가 있었네. <laughs> 홈바가 있었어. 여기에 토스트기, 뭐 커피 머신 예쁘게 장식할 수 있는 공간으로 채워 넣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층고가 상당히 높잖아요. 삼 미터 정도 철구, 어, 층고가 확보가 되어 있는데 이 수납장이 천장 끝까지 이렇게 딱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쪽 하단 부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단부도 빼곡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식세기까지 다 마련되어 있고, 어, 밥솥 수납은 이쪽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 자, 턴을 내서 이쪽으로 오시면 아치형 공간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이쪽 공간에도 중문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여기가 바로, 어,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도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냄새나는 음식 조리하셔야 되겠죠, 여기서. 그래서 한국 쿡탑 위쪽으로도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까지 가능한 환기창, 그리고, 어, 보조 싱크볼. 자, 아쉽게, 어, 세탁기와 건조기는, 음, 개인이 직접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십억 오천이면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요 정도는 개인이 직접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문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뒤뜰로 이어지는 공간이니까 별도로 열어보지는 않겠습니다. 자, 저는, 어, 이런 공간도 상당히 매력적이었지만 카메라를 이쪽 공간으로 한번 딱 한번 봐주시면은 이런 레이아웃도 상당히 저는 이쁘게 봤거든요. 그래서 뭐 두 계단 정도 딱 올라와서 어, 일 층의 마스터룸이나 계단실로 딱 이어지는 이런 공간도 상당히 멋들어지게 표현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이렇게 딱 올라오시면, 어, 조명이, 어, 이렇게 벽을 탁 타고 내려오는 이런 조명도 상당히 이쁩니다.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마스터룸이 있고 이 층에도 마스터룸이 있는 그런 공간이 제공이기 때문에 두 세대 충분히 합가까지 가능합니다. 자, 일 층 마스터룸입니다. 자, 일 층 마스터룸 공간이 나쁘지가 않아요. 이쪽이 삼 미터 사십 나오고요. 여기가 삼 미터 오십. 딱 침실 공간에는 넉넉한 공간, 그리고, 어, 침대 공간에는 이렇게 펜던트 조명을 해서 포인트 조명까지 두셨고요. 콘센트 다 나와 있습니다. 뭐, 물론 시스템 에어컨 다 나와 있고요. 여기도 아치형 구조죠. 여기에 드레스룸과 일 층 마스터룸에 욕실이 있습니다.
일 층 마스터룸 안쪽에, 음, 드레스룸도 공간이 나쁘지가 않죠. 수납도 넉넉하게 가능하시겠고, 오른쪽에는 시스템 행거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왼쪽에 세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일 층 마스터룸의 욕실, 어, 이렇게 스탠다드 구조로 딱 되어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액상아크릴로 되어 있고요. 수건 수납장, 조적으로 시공이 돼서 분리를 했고, 여기에 샤워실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방이 세 개밖에 없지만 방의 침실 공간들은 다 넉넉하게 나왔으니까요. 한번, 어, 이 층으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공간이 하나 있어요. 자, 이쪽 공간도 상당히 이쁘죠. 카메라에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예쁜 구조로 만들어져 있고, 저는 여기가 계단 밑에 수납 공간인 줄 알았는데 일 층 게스트 화장실이었습니다. 오른쪽에는 이제 변기가 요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맞은편으로 해서 이렇게 예쁜, 음, 세면대와 거울, 펜던트 조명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자, 이 계단실은 상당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 강화유리로 난간 포인트 딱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이 벽면에 파벽돌로 되어 있고 조금 웅장한 면도 있어요. 층고가 일, 이 층 다 높기 때문에 이런 공간 구조도 상당히 이쁜 인테리어가 돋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이 층은 여러분들이 아마 반하실 정도의 개방감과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딱 들어오시면, 어, 왼쪽 편에 어, 이 층 공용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이 층 마스터룸, 메인 마스터룸이고, 저는 이 층 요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두 세대가 충분히 합가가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을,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층에도 보조 주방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보조 식탁을 놓으셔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신다면 한국 쿡탑 인덕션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환기창, 그리고 조리 공간도 뭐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공간, 그리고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 지금 이 공간은 뭐 사 인용 식탁인데 넉-, 넉넉하죠. 그리고 바닥은 원목마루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방향을 한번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혼부부가 있다면, 어, 이 층 공간은 신혼부부, 일 층은 부모님 방, 이렇게 분리를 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고, 자, 무엇보다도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확보가 되어 있죠. 자, 천장 공간 한번 보시게 되면 박공 형태고요. 그리고 뭐 일 층 못지않게 더 높은 층고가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확실히 더 돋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도 실링팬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만들어져 있습니다. 야, 두 번째 침실입니다. 어, 이쪽 방도 상당히 널찍한 구조예요. 자, 아쉽게, 어, 붙박이장은 없네요. 하지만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붙박이장을 하시더라도 한 대, 어, 열대여섯 자 정도 이쪽 공간으로 나올 수 있는 구-, 구조입니다. 자, 여기가 삼 미터 팔십 정도 나오고요.
여기가 사 미터 정도 널찍한 방, 바닥은 원목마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의 복도의 이런 공간도 상당히 모던하게 나왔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정말 마음에 드는 공간으로 잘 지어진 것 같습니다. 이 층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일 층 공용 욕실과 거의 비슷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변기, 세면대, 그리고 조적 시공대에서 이렇게 샤워실을 만들어냈고 환기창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 층 마스터룸 침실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large king size 침대를 놨는데요. 공간 충분히 나와 있고, 이쪽 아트 월, 어, 이쪽 침대월 공간도 상당히 예쁘게 꾸며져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들 수 있겠습니다. 실크 벽지를 해서 톤을 딱 맞춘 요 느낌도 상당히 아늑해 보이고 있고요. 음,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이 층 공간은 조금 더 힘을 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고, 이쪽에 화장대가 별도로 침실 쪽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 이쪽 상판을 보시게 되면은 액세서리 수납 공간이나 뭐 시계, 요 넥타이 같은 거 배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잘 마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예쁜 거울까지 달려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어, 일 층 마스터룸보다, 어, 수납 공간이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는 시스템 행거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좌측편으로 해서는 빼곡하게 붙박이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는 또 하나의 서비스가 이렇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삼성 의류 관리기인데요. 옷걸이 다섯 개짜리 대용량으로 이것도, 어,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 어, 여기 욕조가 있네요. 어, 욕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고, 여기 변기 세면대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조적으로, 어, 약간 분리를 시킨 구조. 이쪽 공간에는 샤워실 공간 또 별도로 나와 있네요. 욕조는 딱 한 번 들어가셔가지고 반신욕할 수 있는 공간. 이쪽에 환기창이 나와 있는 그런 구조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보여드릴 모든 공간 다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층 구조인데요. 어, 연면적이 지금 오십육 평입니다. 근데 제가 느끼는 공간은 육십 평 이상 되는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널찍한, 어, 이렇게 실내 공간도 한몫하지만 높은 층고까지 더해지니까 어, 실면적보다 조금 더 넓어지는 효과를, 어, 나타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십억 언저리에 이런 디테일한 디자인과 어, 디테일함을 살린 집들이 거의 없어요. 따끈따끈하게 신축을 별 기대감 없이 왔지만 뭔가 모르게, 어, 더 큰 의미를 부여한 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깔끔하고 모던한 집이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요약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맞춤 시공 가능합니다. 그리고 벙커형 타입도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런 타입들로 집을 시공도 가능하시고요. 두 세대 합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집 앞에 생활 인프라 가득하고요.
개방감 넘치는 실내 공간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마스터룸이 두 개라는 것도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